존경하는 59만 평택 시민 여러분, 이번 전투기 추락사고는 재난입니다. 숙련된 전투기 조종사가 아니었다면 무고한 시민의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던 큰 사고였습니다. 이런 사고는 예측할 수 없이 불시에 찾아오기 때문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전투기 추락사고 대응처럼 시장님의 의지와 안전총괄과의 열의와 시민단체의 봉사만으로는 실질적이고 신속한 도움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유형의 사고가 발생 시 처리가 미흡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속한 대응을 위해 지자체 차원의 처리 절차와 매뉴얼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가사무 안에 지자체의 역할과 책임을 가다 놓을 것이 아니라 국가사무의 사각지대를 찾아 피해 주민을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미군 기지 이전이 완료됨으로 인해 더 이상은 높아진 시민사회의 시민의식을 바탕으로 한 피해 방지와 지원에 관한 요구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의 의미를 평택시와 주한미군이 가슴에 새긴다면, 국가 간의 조약보다 존엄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먼저 생각한다면 이 조례가 서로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소중한 통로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미 친선축제에서 평택시와 주한미군이 함께 외친 아름다운 한마디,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며 시민들을 대변하는 소중한 조례가 제정되어서 실효성을 갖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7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